안녕. 저는 김감귤이에요. 지금은 제가 오늘 붙임머리를 하러 왔어요. 왜냐면 조만간 민증을 찍는데 쇼컷으로 잘라버렸던 바람에 머리가 너무 짧아요. 기르긴 길었는데 좀 짧아요. 그래서 긴 머리로 찍고 싶어서 붙임머리를 하러 왔습니다. 근데 제가 예약 시간보다 1시간 일찍 와버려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안녕.
김나연 개.
<laughs> 짠! 애쉬 블루가 섞인? 약간 보라색으로 보이네? 왜지? 어쨌든 블루예요.
예쁘다 예쁘다.
그치? 연장을 했습니다. 여기는 은희.
화났거든.
<laughs> 제가 늦었기 때문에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.
빨리 떡볶이 먹으러 와. 유튜브 찍는 거예요?
아, 네. <laughs> 구독자 18명밖에 없어요.
오늘 화장했네요.
오늘 화장이 진짜 연하죠?
그니까 많이 연하네.
아, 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.
연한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머리 예쁘지?
예쁘다 이거. 나 못 알아봤잖아.
고양이 발자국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눈이 왔잖아요. 저희 아파트에 있는 고양이들이 엄청 밟고 놀았네요. 진짜 모든 눈이 다 고양이 <laughs> 발자국이야. 다. 너무 귀엽다. 네. 준아 인사해줘. <laughs> 네, 이렇게 붙임머리를 다 하고 집에 온 상태고요. 이거는 민증 찍을 때 입을 목폴라인데 한번 지금 입어봤어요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데코입니다. 그러면 안녕.